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자신의 일터에서 누구보다 치열하게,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살아온 분들에게 건강 재충전의 시간을 안겨드리는 살맛나는 오늘 달콤한 휴가의 국민 공감요정 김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의 건강한 휴가를 책임질 전문가분이 나와 계시는데요.
네, 백 세 시대 직업엔 은퇴가 있어도 건강엔 은퇴가 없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분들에게 건강한 행복을 되찾아줄 국민건강지킴이 김형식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혹시 원장님께서는 신년계획 일 위가 뭔지 알고 계세요?
글쎄요, 뭐 연봉 협상?
세게 나가시네요. <laughs> 최우선으로 계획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건강관리래요. 어, 하지만 문제는 작심삼일이라는 거. 예, 건강을 챙기면서 살아야지 하면서도 사실 일을 하다 보면 또 그렇게 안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실제로 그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을 보시면 그 몸의 작은 이상 신호나 이런 거를 참거나 막 무시하거나 그래가지고 그 병을 키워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로지 일, 일, 일밖에 모르고 살아온 분들에게 달콤한 휴가를 선물해 드리려고 이렇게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과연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어떤 분들인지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Yeah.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I like the dirty rhythm you play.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앉으시고요. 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아유, 두 분 인상이 참 좋으세요. 예. 그럼 각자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아버님부터요.
예, 저는 오십 년 동안 수타를 배우고 지금까지 장사를 했어요. 김옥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편을 옆에서 보조하면서 도와주고 그러는 아내 정묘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참, 그러니까는 수타 담당, 요리 담당.
네.
예, 그런 식으로 나눠진 거죠, 말하자면.
아, 어, 면을 아버님이 뽑기에는 너무 몸이 왜소하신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맨날
아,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등치로 가는 게 아니라 요령으로 가는 거구나.
예. 요령. 예.
예.
아, 그런 거구나.
요령도 있어야 되고 힘도 있어야 되고 기술도 있어야 돼요.
부창부수란 말이 정말 잘 어울리는 중식 콤비 부부의 식당을 찾았습니다.
우와! 어머, 되게 분위기 있어요, 가게가.
그러게 되게 정겹네요, 그렇죠?
예, 어.
수타면의 매력에 빠져 벌써 오십 년째 이 일에 매진해온 남편 김옥철 씨.
전, 전 볼 때마다 신기해요. 예?
긴 세월 손에서 반죽을 놓은 날이 없는 그는 오늘도 주문이 들어오는 족족 노련한 솜씨로 면을 뽑아내는데요. 남편이 즉석에서 만든 면이 탱글탱글 윤기 있게 익으면
어, 면이 진짜 코르게 나왔어요. 저 불맛. 이야.
기다렸다는 듯 요리를 시작하는 아내.
아니, 저 웍이 저 엄청나게 무겁다고 하는데. 야, 이거 짬뽕인 것 같다. 예. 재료가 딱 짬뽕.
묵직한 중화요리 팬을 능숙하게 다루며 불맛 제대로 살린 요리를 차례차례 완성합니다. 함께한 세월만큼 호흡이 척척 맞는 두 사람.
어, 짜장면. 아, 아, 진짜. 아유, 바쁘신데.
면이 확실히 틀리네, 일반 짜장면이랑 틀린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보니까.
이거 뭔가 이거 탕수육! 아하, 탕수육.
중국집에서 역시 이게 빠질 수 없겠죠? 소리부터 식욕을 자극하는데요.
그렇죠.
오, 아, 이 집은 부먹으로 나가는군요, 무조건.
구워야지.
아,
인생의 동반자이자 환상의 파트너로 맛을 지켜오고 있는 부부.
이야.
아, 두 분 일하시는 영상 잠깐 봤는데 분명히 밥 먹고 왔거든요, 제가. 식사하고 왔는데 벌써 저거 넣어달라고.
그러게 말이에요. 침이 꿀떡꿀떡 넘어가네요. 지금. 예, 네.
그죠?
음. 지금 아버님 요령이 있으니까 저기 쉬워 보이시는 거지 사실은 저는 보면서 와, 저거 팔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하고 한두 해 하신 것도 아니고 좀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예.
네네네. 그러면 처음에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 총각 때
음, 음.
살기 힘들었잖아요.
그쵸. 먹고 살기 힘들어서.
예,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 하면은 이제 <laughs>
예. 눈물 나죠. 예, 예.
열네 살에서부터 객지에 나와서 돌아다녔죠. 이제 뭐 부모가 이제 이렇게 없다가 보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기술을 배우게 됐죠. 스물네 살에 이제 어떻게 이제 그때 이제 장사를 시작했죠. 이제
어린 나이에 외롭고 고된 시간을 혼자 견뎌야 했던 그에게 아내와의 만남은 삶의 힘이 돼줬는데요. 하지만 가난했던 자신에게 시집와 고생만 한 아내를 생각하면 늘 미안한 마음뿐이라고요.
시집한테 천 와가지고 그날부터 장사를 했어요. 시집 와서 놀러도 못 가고.
안 살고 갈라고 됐으나 너무 힘이 들어서 그래 그냥 김치죽을 먹, 먹어도 그냥 견뎌보자 막 뭐 이런 이런 생각? 그런 그냥 그때는 그때는 진짜 힘들었어요. 그때는
힘든 삶에 지쳐 포기하고 싶던 순간도 많았지만 서로의 버팀목이 돼주며 긴 세월을 함께한 두 사람. 덕분에 지금의 안정된 터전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두 분은 어떻게 만나셔가지고 <laughs> 결혼하셨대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수원에서 장사 처음에 시작을 해, 혼자 했었어요, 그때는.
혼자, 어.
혼자 해다가 옆에 문방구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걸로 갔는데 아가씨가 있더라고. 제가 꼬셨죠. <laughs> 그냥 짜장면이나 해줄 테니까 짜장면 먹으라고 이제 짜장면 갖다 주고 막 그랬어요.
뭘로 꼬셨어? 뭘로, 뭘로요? 어, 어. 어, 그때 짜장면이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세요?
이십오 원, 이십오 원.
이십오 원대.
짜장면이 어떻게 생긴지도 몰랐어요, 저는.
네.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먹어보니까 어땠어요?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지.
예, 맛있더라고요.
예.
냄새도 좋고.
아, 요새 그
그게 지금까지 먹게 됐어요. 그걸 몰랐어요.
라면 먹고 갈래가 짜장면 먹고 갈래 뭐 이걸로
이건 이제 짜장면 먹고 갈래.
네.
바뀌어가지고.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럼.
열 날 만나서 고생도 많이 하고 놀러도 못 가고 그 진짜 아닌 게 아니라 남 만나서 고생
네. 네.
네.
많이 했어요.
이 수타 하시는 거랑 이 웍 하시는 게 사실은 온몸, 어깨부터 손목, 무릎, 허리까지 온몸의 힘이 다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이거를 뭐 한두 해도 아니고 뭐 수십 년을 해오셨으니까 분명히 어딘가에 무리가 왔을 것 같거든요.
<laughs> 첫째는 저 같은 경우는 뭐 무릎이, 무릎이 더 많이 아프고 이제 여기가 좀 많이, 예, 예.
무릎이. 어. 팔. 예.
지금 제일 아픈 데는 무릎이고 그다음에 팔 아프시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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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 아프시고. 또 아버님은 어디가 이렇게 안 좋으세요?
저는 이렇게 수타를 하다 보니까 이 어깨도 이렇게 이제
네.
음.
어깨하고 예, 이 어깨하고 이제 허리하고 이제 발이 저려요.
어깨하고.
음.
손발이.
아, 이제 다리가 저리세요?
예,
어. 그럼 병원에서 분명히 쉬셔야 된다.
예.
예,
아니, 무리하시면 안 된다. 그런 얘기 분명히 나왔을
그렇죠.
예.
텐데.
그렇죠. 이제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쉬라고 하는데도 뭐 쉴 수가 있어야지.
그래도 그냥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계산까지 손짜장 먹으러 왔다는 손님이 계셨을 때, 그럼 그 손님이 나중에 와서 아, 이 집이 손짜장 먹으러 와서 왔는데
아.
아이.
헛걸음 치고 그냥 갔어.
아.
오시면 또 그 말씀을 또 한마디씩 하세요.
아. 그래서 어, 저희 제작진이 두 분이 어디가 어떻게 안 좋은지 밀착 관찰을 통해서 영상으로 담아왔거든요. 그 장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종일 반죽을 치고 주무르는 반복되는 작업으로 몸에 무리가 온 남편.
저 높은 거 꺼내는 거 저것도 다 일이거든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못 견디니까 이제 말하라고 이렇게 해달라고. 그지, 요거뿐이 안 올라가지, 그러니까.
아, 거기가 끝이에요?
예. 이렇게 오면 요거, 이 끝이. 그러니까 어깨가 안 올라간다고.
딱 수, 수타를 뽑을 수 있는 그 높이까지만
고, 고, 수십 년을 해오셨으니까 거기에서 딱
예.
예, 거기서만 하는 거예요.
이제, 예, 예.
오십 년이란 시간 동안 수타면을 만드느라 혹사당한 어깨는 굳다 못해 통증까지 생겼다는데요.
요새 기계들을 많이 하던데.
그거는 이제 기계면.
이게 수타가 면만 치는 게 아니라 반죽부터 다 손으로 하는 거군요.
예. 예. 반죽을 잘해야 돼요, 반죽을.
워낙 고된 작업이라 몸이 나아질 틈이 없습니다.
반죽을 저렇게 엎드려서 하니까 허리가 아프다고. 저거는 내가 해줄 수가 없잖아.
음.
아, 이거는 어머니께서 안 되는구나.
예, 예, 예.
아내 역시 아픈 건 마찬가지.
아이고, 저거 다리, 다리 저시는 것 봐, 저거.
그러니까 한쪽으로 아예 기울이시네.
걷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통증이 심하다는 무릎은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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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릎 뒤에 혹이 생긴 거거든요. 물혹이 생긴 건데.
물혹이 무릎에 생기는 게 아니라 무릎 뒤에도 저렇게 생길 수 있어요?
예, 예. 네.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무릎에 물이 차는데 그게 뒤로 새어나간 거거든요. 예.
아이고, 나도 아이고, 써 나오네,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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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휴, 아휴, 쪼그리고 앉을 때마다 가지고.
저 쭈그리고 앉는 거.
예.
저거죠.
저거.
저게 무릎에 아주 최악이거든요.
예. 저 그러면은 양파랑 파는 어떻게 다듬는 게 제일 좋아요? 테이블에 앉아서?
사실은 테이블에 앉아서
못 일어나.
아이고, 살려.
그래서 한꺼번에 못 일어나.
어머, 어떡해. 아.
저러니까 무릎이 아파서 못 일어나니까 이거 짚고 일어나다 보면 팔도 손목도 나가고.
팔, 손목. 예.
아이고, 아이고, 늙으면 죽고 어디야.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은 같이 일어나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팔이 거의 안 올라가세요?
네.
딱,
지금 팔을 한번 올려봐 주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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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로.
그쵸, 그쵸. 요거, 예.
더, 더 안 되세요?
네, 네, 네.
안 돼, 더 이상.
팔을 올리는 것조차 힘든 남편의 어깨 상태.
우리가 충돌 증후군이라고 해서 음. 하도 많이 쓰셔가지고 여기서도 어깨 뼈와 뼈끼리 부딪히면서 벌써 뼈도 좀 자라있을 거고, 그러면서 뼈가 자라있으니까 못 올라가죠, 걸려서.
아.
예, 아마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자, 이번에 어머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일어나시는 두 분 다.
아우, 두 분 다 이제 일어나시는 게.
무릎에 혹이 생겼을 만큼 증상이 심각했던 아내.
무릎이 오른쪽이 훨씬 더 아프시니까 이렇게 쓰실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결국은 골반이 틀어지고.
예. 예.
아, 좋아질 수 있는 방법 분명히 있죠.
예.
아, 그럼요. 충분히 저희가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음.
근데 선생님, 사실 주부들이나 일반적으로 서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무릎 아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평소에 무릎 관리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 그 골반뼈 앞쪽에서 어, 무릎까지 쭉 이어지는 그 네 개의 큰 근육이 있는데요.
네.
이것을 우리가 대퇴사두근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걷거나 오래 서 있거나 이제 활동을 할 때 그 무릎으로 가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서 평소에 이 대퇴사두근, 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많이 해주면 그 무릎을 보호하는데 아주 어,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자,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께 운동법을 전수해줄 정말 깜짝 놀랄 만한 트레이너 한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선생님! 아까 계셨는데, 잠깐만요. 선생님! 아니, 아까 여기 계셨는데, 선생님? 짜잔! 접니다.
오늘은 이 물병 하나로 일상생활에서 무릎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초간단 운동 팁을 준비했거든요. 자, 우선 바닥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이렇게 생수병을 두 발 사이에 놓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주시면 허벅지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서 물통 옆으로 넘겼다가 돌아오면 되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 발은 일자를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이 동작이 나는 좀 쉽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다리를 조금 더 벌리고 해보시면 운동 강도가 더 높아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자 이번엔 아버님처럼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물병 하나로 어깨 건강을 지키는 초간단 운동 팁을 알려드릴게요. 물병을 든 반대 다리는 앞으로, 앞에 있는 다리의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그 다음 물병 뚜껑이 위로 오게 잡은 상태에서 물병을 대각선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흔들면서 올려주시고 이렇게 자, 흔들면서 내려주시고 흔들면서 올려주시고 팔을 항상 펴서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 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분을 위해 준비한 달콤한 휴가 한번 떠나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출발!
본격적인 치료를 시작하기에 앞서 두 분 모두 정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남편의 어깨를 확인한 결과
양쪽 어깨 충돌증후군, 충돌증후군이라고 하는 거는
다행히 약물과 재활 치료만으로도 호전될 수 있는 수준이라고요. 난생 처음 인생의 휴가를 받은 남편은 건강 회복만을 생각하며 이 주간의 집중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걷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통증을 호소했던 아내의 무릎 상태가 걱정인데요. 결과가 어떤가요?
오른쪽 무릎이 이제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단이 됐고요. 무릎 뒤쪽을 보면은 이 어마어마한 이 하얀 게 다 물혹입니다. 물혹. 아마 인공관절 치환술 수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내는 관절의 손상이 심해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라 인공관절로 대체하는 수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한숨 푹 자면 끝나. 예, 응.
원장님만 믿습니다.
네, 그래요. 예. 잘 오셔서 드리세요.
이 시간을 잘 견디고 나면 다시 활기찬 일상을 즐길 수 있겠죠? 수술 후 일주일 만에 정묘순 씨를 다시 만났는데요.
물리치러 가요.
좀 어떠세요?
아유, 살 것 같지 뭐.
어, 좀 느낌이 와요, 벌써?
네, 그럼 살 것 같지 뭐.
운동은 바로 수술하고 한 일주일 정도 통증만 없으면 다 가능하고요. 최소한의 근력을 회복하게끔 어, 간단한 울-, 운동이라든가 그리고 또 이제 균형이 넘어지지 않게끔 하는 훈련이 좀 필요하세요. 이 고무밴드로 이 허벅지 중간을 묶을 거예요. 이렇게. 자, 뒤통수하고요. 등, 엉덩이, 여기 발 뒤꿈치가 있죠? 그냥 대략적으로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 우선 첫 번째. 발 옆에 붙이신 상태에서 무릎만 이렇게 벌려보세요. 쭉 올리세요. 자, 더. 둘. 몸 돌아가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셋. 오케이. 의자에 앉으셔서 해도 돼요. 다리 아무데나 이렇게 묶어주시면 이렇게 자세가 될 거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발목 올리고 무릎을 필 수 있을 만큼 피세요. 근데 무릎 여기 떨어지면 안 돼요. 펴보세요. 쭉. 오케이. 피는 것보다 천천히 내리는 게 중요해요. 천천히 내려보세요. 오케이. 다시 피고. 둘.
그렇게 이 주간 집중치료와 재활운동을 하며 회복의 의지를 불태운 부부는 드디어 오늘 퇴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다리 쭉 펴시고, 쭉 펴고, 자, 걸어보세요. 옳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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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아.
그때는 찔뚝거리고 다녔는데.
그러게요. 이 주 전만 해도 통증 때문에 걷는 것조차 힘들어 했었는데 이젠 걷는 모습이 한결 편해 보이죠?
게다가 무릎의 균형이 맞춰지면서 허리까지 쫙 펴졌습니다.
아픈 통증은 하나도 없어요.
아, 완전히 없어졌어요?
네.
다리 들어보세요. 자, 구부려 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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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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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요렇게 좀 하세요. 됐어. 일어나세요. 일어나시고.
고맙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어. 음, 그래.
원장님 고생 많이 하셨지.
아, 저야 뭐 맨날 하는 일인데 뭐.
맨날 아프다고 투정만 부리고.
아니야, 아니야.
과연 남편 어깨에도 변화가 있을까요?
이렇게 하세요. 천천히 해서 천천히 팔 이렇게 올려보세요. 올려.
불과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어깨선 위로는 꿈쩍도 하지 않던 양팔이
천천히 올리세요.
이야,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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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옳지. 됐어요.
아니 완전히 달라지셨네요, 아버지.
<laughs> 그러게요. 꾸준히 운동만 열심히 하신다면 앞으로도 뭐 이제 그 우리 스타 짜장면 만드시는데 뭐 훨씬 더 맛있는 짜장면 나올 것 같아요. 힘이 많이 붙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건강한 인생을 위해 이제 첫 발을 뗀 두 사람. 앞으로도 꾸준한 운동과 관리를 통해 지금보다 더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가기로 다짐했습니다.
강남도 와보지도 못했어요.
아니, 진짜 처음이에요.
아니 근데 걷기 좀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여기 한 바퀴 도로라도 돌 수 있어요.
아유, 좋죠. 이제 좋고, 이제 맨날 아파가지고 이럴 때도 짜증내고 막 그랬었는데요.
<laughs>
이제 앞으로는 짜증도 안 내고 열심히 좀 살 거예요, 이제.
네, 열심히 살 거예요. 그래갖고 짜장면도 많이 만들고.
네. 더 맛있게 만들어야지, 뭐.
네, 네.
달콤한 휴가 덕분에 마음의 행복까지 가득 충전된 부부.
음, 우리 환영해 주러 왔구나. 왜 발레는 거야, 먹어. 응? 진짜 행복해요. 이제는. 너무 행복하게 살 거예요, 이제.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나 한번 이렇게 놀러 다니고 싶어요, 지금. 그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제가요. 감사드립니다.
앉으셔봐. 나하고 똑같이 앉으셔. 무릎 관절에 계속하면 무릎 관절에 좋대요, 뭐.
이번에 다 넘어가요.
오, 그러게. 오, 오, 오,
어우, 다, 다, 다.
오. 음.